오늘은 제가 캐나다에 한 2018년도에 왔는데 지금까지 쭉 살면서 하우스, 아파트, 콘도 이렇게 다 살아봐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먼저 이제 처음에 캐나다 왔을 때는 한국에서 학생용 레지던스 같은 곳을 한 달을 예약을 해놓고 그때 거기 살면서 발품을 팔아서 룸렌트를 처음에 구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룸렌트는 집주인이 이제 여러 플랫폼에다가 자기 집의 방만 이제 렌트를 주는 형식이어서 거실은 주로 다 쉐어를 하고 화장실은 뭐 혼자 쓰거나 뭐 쉐어를 하거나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그 플랫폼이 키지지랑 페이스북이랑 한인 커뮤니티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저는 처음에 살짝 겁이 나가지고 한인 커뮤니티를 이용을 했는데 제가 있는 곳에 토론토는 이제 캐스모라는 다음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들어가 보면 뭐 룸렌트 뭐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거기 캐스모라는 한인 커뮤니티를 이용해서 처음에 룸렌트를 구했어요. 처음에 올 때부터 계약을 안 하고 온 이유가 직접 와서 보고 또 이제 그 주변 환경이나 또 교통이나 이런 거를 실제로 보고 계약을 하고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고, 그러니까 이제 막 여러 집을 viewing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핀치라는 한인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에 하우스로 결정을 하고 이사를 했어요. 이제 하우스의 장점은 일단은 진짜 외국에 사는 기분이 들어요. 제가 태어나서부터 한 번도 주택에 살아본 적이 없거든요. 계속 아파트에 살다가 처음으로 이 하우스라는 곳에 살았는데 제 방이 2층이었는데 꽤 넓었고 그때 당시에 한 달에 한 750불 정도 냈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당시에도 750불이 살짝 비싼 축에 속했던, 살짝 시세보다는 조금 비쌌던, 대신에 이제 방도 깨끗하고 넓고 또 이제 여자들만 살아있었고 모든 게 다 포함이었어요. 이제 모든 게 다 포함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뭐 인터넷, 와이파이라던가 뭐 세탁기, 그 다음에 뭐 다른 뭐 전기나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어가지고. 그리고 좋았던 점이 집주인분이 같이 안 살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오셔가지고 집을 다 청소를 해주셨거든요. 쉐어하는 공간 다 청소해주시고 화장실 청소도 가끔 해주시고 그래서 나름 괜찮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하우스의 단점이라고 하면 거의 나무집이어서 쥐소리가 나요. 처음에는 자는데 계속 막 벽에서 막 드르륵 드르륵 소리가 들려가지고 이게 뭐지? 누가 긁나? 이렇게 했는데 룸메한테 물어보니까, 1층에 사는 동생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쥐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너무 조금 이게 맞나 싶은데 하우스에 조금 오래된 하우스는 안고 살아가는 문제라고 해요. 두 번째 단점은 추울 때 춥고 더울 때 더워요. 진짜 제가 2층에 살았는데 와, 여름에 무슨 그 지붕에 의미가 없는 수준? 약간 에어컨도 되게 시원하게 잘 나오고 그랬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 진짜 이 열이 무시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고 룸렌트가 잘 구하면은 되게 좋은데 살아보지 않는 이상 그 처음에 딱 viewing만 보고 집을 완벽하게 파악을 할 수가 없으니까 너무 복불복인 거예요. 그러고 집주인분들도 처음에는 좀 괜찮았다가 나중에 막 좀 안 좋게 끝나는 경우도 많이 봤고, 물론 이거는 하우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들도 룸렌트는 집주인이랑의 이게 너무 중요해가지고 잘 확인해보고, 그러고 집주인이 집을 관리를 안 하면 집 자체가 너무너무 더러워져요. 왜냐하면은 렌트를 사는 친구들은 그 집이 자기 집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깨끗하게 청소를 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좀 본인이 성격이 깔끔하고 이러면은 그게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방음도 조금 안 좋았고, 왜냐하면은 1층에서 통화하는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제가 2층에 살고 1층에서 그 룸메가 자기 친구랑 통화하는 소리가 다 들렸고, 보안도 조금 제가 볼 때는 조금 보안이 취약하게 느껴졌다. 그러고 제가 두 번째로 이제 런던이라는 작은 도시에서 1년 정도 살았는데, 그 도시에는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그 콘도가 없고 전부 아파트였거든요. 근데 콘도랑 아파트랑 차이점이 뭐냐면, 아파트는 내가 그 아파트 회사랑 계약을 하는 거고, 콘도는 집집마다 주인이 다 달라서 그 주인과 내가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직접 아파트에 컨택을 해야 되고, 그때 당시에 이제 아파트에 그 어플리케이션을 내니까 학생이라서 신용점수도 없고, 그래서 아파트 측에서 잔고 증명을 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잔고가 그 한 1년치 월세가 다 들어있는 그만치의 잔고를 증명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 군데 지원했는데 두 군데는 안 된다 그랬고, 한 군데는 뭐 다른 분이 이제 대신 도와주셔가지고 그렇게 계약을 했는데, 그런 차이점이 있고, 일단 아파트는 단점이라면 단점인 게 세탁기랑 건조기가 공용이에요. 그래서 그 주말에 토요일, 일요일에는 거의 전쟁이거든요. 그 2층에 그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었는데, 단점은 이제 말했다시피 세탁기랑 건조기가 공용이고, 이게 사실 찝찝할 수도 있는데 아파트에서 이제 나름 관리를 그래도 조금 깔끔하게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나가지고 빨래랑 세탁기 일단은 다 그냥 다 끝내놓고 그 다른 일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게 조금 귀찮고 유틸리티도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전기만 냈었는데 한 달에 한 30불? 30불 정도 냈던 것 같아요. 한 3, 40불 정도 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월세 렌트비 자체가 콘도보다 조금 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한 1000 중반대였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2000불 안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제 그 장점이 렌트비가 콘도에 비해서 조금 싸다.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 제가 one bedroom에 살았는데 거실이 되게 컸고 아무래도 조금 오래된 아파트다 보니까 요새는 다 거실이 작거든요. 근데 옛날 아파트다 보니까 거실이 되게 넓었고 이제 집 유닛 자체가 되게 넓었어요. 그래서 그 크기의 콘도에 산다고 하면은 조금 비쌌을 것 같은데 아파트여서 그때 한 1,600불 정도 냈던 것 같아요. 그게 장점이었고 단점은 이제 공용 세탁기랑 공용 건조기. 나머지 이외에는 다 비슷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 아파트 관리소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한데 되게 관리를 잘해주는 사람들도 있고 뭐 이메일 보내면 답장이 바로바로 되는 사람도 있고 그 답장도 안 해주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거든요. 그러고 제가 이제 콘도로 이사를 왔는데 처음에 콘도를 구할 때는 친구들이랑 전체 렌트를 해가지고 나눠서 냈었거든요. 이거를 이제 구하는 방법은 이제 아까랑 똑같이 캐스모에 여러 그 realtor 분들이 광고를 올리세요. 포스팅을 보고 저희가 직접 realtor 분한테 컨택을 해서 원하는 조건을 말씀을 드리고 이제 viewing을 하고 계약을 하면 되는데, 저희가 말씀드렸던 조건은 일단은 view가 조금 그래도 앞이 막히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3명이서 렌트를 했으니까 방이 3개였으면 좋겠다. 그리고 조금 깔끔했으면 좋겠다. 이 조건을 말씀드리고 viewing을 했는데, 장점은 이제 그 오래된 건물도 많은데 일단 콘도 자체가 시큐리티가 보통 1층에 거의 다 있거든요. 그래서 보안이 되게 좋고 룸렌트를 할 때보다는 약간 이제 내 집, 내가 사는 집이라는 그런 개념이 조금 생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청소하고 뭐 집안 관리하고 이런 건 이제 다 저희 몫이었죠. 근데 이제 단점은 그 주인 by 주인이어가지고 유틸리티 같은 경우가 다 포함이 된 경우도 있었고 아니면 다 따로 내는 경우도 있었고 뭐 부분 부분 뭐 이거는 내가 낼게 이거는 너가 내 이런 경우도 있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었는데 처음에 살았던 콘도는 싹 다 포함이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인터넷비만 저희가 냈고, 근데 인터넷비도 셋이서 나누어서 내니까 뭐 한 달에 한 20 몇 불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러고 무조건 이제 발품을 팔아야 되는 게 사진만 보고 계약하는 거는 진짜 비추인 게 사진은 막 되게 막 깔끔하게 깨끗하게 해놓고 막상 가보면은 막 곰팡이 다 펴있고 이런 집도 있었고 물 같은 수도관 같은 경우도 이거는 사진 나타나는 게 아니니까 막상 갔는데 수도관이 막힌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viewing을 하면서 만약 이 집이 내가 마음에 든다 이러면은 이제 집주인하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 이사 오기 전에 뭐 고쳐주세요, 아니면 뭐 청소를 조금 해주세요 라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그러고 콘도는 viewing을 하고 나 이 집 마음에 들어, 이 집 할래요 한다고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지금은 조금 그래도 예전보다는 까다롭지 않다고 했는데, 예전에는 저희가 어플리케이션을 내면은 집주인이 골랐어요, 그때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그래도 나름 집을 깨끗하게 쓴다는 인식이 있어가지고 집주인이 그러면은 너희 한국인 3명으로 내가 렌트를 받을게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근데 그 경쟁이 셀 때는 집값을 더 올려가지고 어플리케이션을 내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렌트비가 월 1,000불인데 1,000불로 이제 리스팅이 올라와 있는데 내가 이 집을 너무너무 계약을 하고 싶은데 경쟁이 조금 센 것 같다. 그러면은 아, 나는 1,050불에 낼게 이렇게 하면 집주인은 당연히 그 사람을 선택을 하겠죠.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요새는 렌트비가 조금 떨어지는 추세여서 그런 경우는 조금 없는 것 같고, 오히려 조금 네고를 하는 경우도 있대요. 들어오는 학생 수도 조금 줄어들고 집값도 떨어지고 이러니까 집주인분들도 이제 그 tenant를 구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니까 사는 사람은 최대한 오래 잡아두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고, 조금 네고를 해주세요 이러면은 보통 해주시는 경우도 많이 보긴 했어요. 그러고 지금 이제 그 집에서 나와서 이제 지금 다른 곳에 살고 있는데 이곳은 조금 더 비싸고 대신에 그 예전에 살던 곳은 버스를 타고 조금 가야 되는 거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딱 이제 그 센터 쪽에 살고 있어가지고 가격 자체가 그쪽보다는 조금 비싼 편인데 유틸리티도 다 따로 내고 인터넷비 이런 것도 다 따로 내고 좀 그런 건 그러니까 단점은 비싸다. 단점은 비싼데 장점은 이제 눈치가 안 보이고 다시 룸렌트로 돌아가라 하면은 저는 절대 못 돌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걸 줄이더라도 집은 전체 렌트가 훨씬 이제 스트레스 지수가 조금 낮아진다. 그리고 집을 구할 때 그 한국은 복비라는 거를 부동산한테 주는데 여기는 그 값이 다 집주인이 부담하는 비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realtor 분들이랑 집을 viewing하고 뭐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에는 저희가 내는 돈은 하나도 없고, 저희가 내는 돈은 그냥 렌트비에 뭐 거기에 뭐 불포함된 유틸리티비라던가 뭐 이런 것들만 내는 거고, 그래서 그 realtor 분들도 조금 여러 명 만나봤으면 좋겠고, 하루에 viewing을 다 안 끝내도 되니까 계속 그 사이트 보면서 이 집 보고 싶다 저 집 보고 싶다 계속 이렇게 연락을 드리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래서 제가 사는 곳은 도시가 워낙 크다 보니까 콘도도 많고 하우스도 많고 뭐 아파트도 많고 옵션이 되게 많거든요. 꼭 직접 와서 보고 골랐으면 좋겠고, 룸렌트를 구할 때 조금 주의해서 볼 점은 이제 그 룸메들이 뭐 직장인인지 학생인지 이런 걸 조금 미리 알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직장인분들은 되게 고정적으로 이제 나가는 시간이나 뭐 퇴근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학생분들은 보통 이게 그 불규칙적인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직장인이야. 근데 옆에 룸메가 학생인, 그러니까 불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스타일인데, 뭐 저는 이제 이 시간에 자야 되는데 그 시간에 막 친구를 데려서 논다거나 뭐 이런 경우는 조금 내가 살면서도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viewing을 할 때 집주인한테 여쭤보면 다 대답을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친구를 데려와도 되는지, 뭐 공용 구간을 청소하는 룰이 있는지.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한번 보러 간 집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주방 청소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게 조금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싫다기보다는 그때그때 본인이 치우면 되는데 내가 그날에 집에 있을지 없을지도 장담을 못 하는데 그렇게 정해져 있는 것 자체가 약간 나를 옥죄어 오는 것 같아서 좀 싫었고, 그 다음에 화장실 몇 명이서 쉐어하는지 뭐 이런 것도 물어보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룸메들 중에 이제 교대 근무자가 있는지 이 유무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분들이 낮에 주무셔야 되잖아요. 근데 나는 낮에 생활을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거기서 이제 조금 마찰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잘못했다는 게 아니라 그냥 안 맞는 거죠, 그게. 그분도 불편하고 이제 저도 불편하고 그렇게 되는 거니까 그런 건 이제 꼭꼭 그 입주하기 전에 조금 알아봤으면 좋겠고, 집주인이 같이 사는지 안 사는지 이것도 조금 중요한 게, 같이 살면은 집주인은 자기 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막 되게 신경 쓰는 게 많고, 조금 세입자 입장에서 물론 좋은 집주인분들도 있고 뭐 가족처럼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같이 살면 스트레스를 조금 알게 모르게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토론토에 오시는 분들 집 다 잘 구하셨으면 좋겠고, 하우스에서 살 때 룸메들이랑 친해져가지고 그때 뭐 다 같이 밥 먹고 이런 것도 되게 재밌었고, 사실 다 장단점이 너무너무 뚜렷해서 어디를 가세요, 어디를 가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보통 워홀에 오시는 분들은 보통 룸렌트를 많이 하시니까 직접 와서 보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토론토나 캐나다에 대한 컨텐츠로 다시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안녕!